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꽃담아씨라고 하고요. 우리 언니야 일단 몇 년생이에요? 어냐 내 고집대로 살아가야 하는 팔자다 소리는 나오니 어냐 이리저리 상처도 많고 힘든 시절도 많았다 소리도 나오고. 우리 언니야, 응?
네.
생긴 거는 되게 얌전하고 어여쁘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성향 성격이 대쪽 같다라는 소리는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내 고집대로 살아가야 되는 면도 없잖아 있었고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아오면서 되게 적들이 많았다 그러시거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누구도 본인 마음 하나 알아주는 사람 없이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예민해진 것도 없잖아 있다 그러셔요.
네.
음, 이게 원래 본인도 그렇게 막 나쁘거나 모난 사람은 아닌데 그냥 내가 살아오다 보니까 이상하게 누군가 나를 자꾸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또 뜻하지 않게 조금 뭐라 사람들하고 인연이 많이 끊어졌다는 얘기도 나오고요.
네.
이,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일단 마음이 외롭단다.
네, 맞아요, 맞아요.
나이는 어린데 어째 마음 한켠 구석은 할머니 마냥 마음이 쓸쓸하고 외롭다 그러거든.
네. 네. 지금 너무 마음 아파요.
어, 게다가 우리 언니야 보면은 부모의 덕도 없어라 소리는 나오니 부모가 있지만 부모하고도 뭔가 마음이 소통이 안 된다라 소리도 나오고요.
네. 네. 네.
진작부터가 부모하고 떨어져서 나 혼자서 고립돼서 살아야 되는 팔자라 소리가 나오거든.
네.
내가 볼 때 부모랑도 본인이라고 사실 막 성향 성격 잘 맞다 소리는 안 나와.
네. 네, 안 맞아요. 맞아요.
어, 부모 때문에 아팠던 시절도 많았고 눈물 흘렸던 시절도 많다. 왜 부모님이 좀 많이 본인 보고 뭐라고 하나 이렇게 성격이 안 맞을 수가 없다 그러거든.
네, 맞아요. 많이 뭐라고 하세요.
음. 언니야 보니까 마음도 속상하고 눈물도 맨날 흘리고 이미 마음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미쳤다 소리가 나오니 이게 우리 언니야도 가만히 있으면 불안불안하고 가만히 있으면 무섭고 때로는 막 이렇다 그러시거든.
네. 맞아요.
우리 언니야 신기가 좀 많아요.
네. 네.
신기가 많다 보니까 내가 무의식적으로 뭔가 어딘가를 보면 뭔가 서 있는 것 같고 뭐 그런 소리 뭐 이런 느낌 가져보신 적 없어?
네, 맞아요. 있어요. 많이 있어요. 어릴 때부터 막 귀신도 많이 봤고, 자려고 하면은 막 남자랑 여자랑 떠드는 소리도 막 들리고, 네, 웅얼웅얼.
많이 있... 귀신도 봤어? 아, 소리도 환청도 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일단 어마어마한 신기를 가지고 있는 거는 맞다 소리는 나와.
네.
근데 이게 우리 언니가 힘든 것도 겹친 데다가 올해도 작년도 우리 언니가 많이 힘들었거든.
네.
학교 다닐 때는 학교 다닐 때 혼자라서 좀 외로웠고요.
네.
성인이 돼도 뭔가 뚜렷하게 내가 이 직업 저 직업 가지기가 좀 힘들다 소리가 나와. 사실 우리 언니 앞으로 뭐 먹고 살아가야 될지 또한도 고민이란다.
네. 맞습니다.
어, 근데 한편으로 점집에 좀 눈이 가네, 우리 언니야. 어?
네, 많이 들어다녔어요.
점집에 자꾸 눈이 간단다. 나도 모르게 끌리고 자꾸 나도 모르게 찾아다니게 되고 나도 모르게 어 때로는 어, 내가 진짜 신이 왔나?
맞아요.
이런 생각도 했다 그러는데 우리 언니야?
네, 꿈도 많이 꿨거든요.
혼자서?
어릴 때부터 막 중학교 때 막 동자 나오는 꿈도 꾸고, 할머니가 막 방울부채 줘가지고 그거 들고 뛰는 꿈도 꾸고.
음. 아, 그런 꿈 다 꿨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나도 모르게 내 삶도 지치고 힘든 거는 맞는데 자꾸 이런 쪽으로 끌리듯 자꾸 찾아들게 되고 자꾸 생각하게 되고 때로는 꿈으로다가 느낌으로다가 이 모든 것들을 받는다라는 소리는 나오거든.
네. 네. 네.
근데 답이 없단다 언니야. 뭔가 막연하게 하고도 싶고 확인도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다.
맞아요.
돈도 없고 부모님도 내 마음 못 알아준다 그러고 주변에 미안하지만 본인 챙겨준 따뜻한 친구도 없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이래갖고 어떻게 살려고. 그래도 내가 뭔가 잘해봐서 이것도 가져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직업도 가져보자 생각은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일단 머릿속에 신이 좀 꽂혔다 그래.
네, 꽂혔어요.
점집 가니까 뭐라 신 받으라 해요? 아니면은 음, 본인이 시, 음,
네, 거의 다 받으라고 하셨어요.
신을 받으라고?
네.
본인 마음이 어떤데요? 그래서 신을 받고 싶어?
저는 돈만 있으면은 받고 싶어요.
돈만 있으면 받고 싶어요?
네.
일단 우리 언니야 가물은 맞거든?
네. 네.
가물은 맞는데 이게 본인이 아직 뭔가 확 꽃피었다라는 이야기는 안 나오니 일단 조상 영가로도 많이 넘나드는 형국이라서 본인이 조금 정신적으로도 마음적으로 산란한 건 없잖아 있어.
네.
근데 내가 볼 때 부모님 이거 한다 그러면 머리채 잡고 집으로 찍 쫓겨날 수도 있다 그러거든.
어, 맞아요.
이게 아빠 때문에 본인이 크게 한번 힘들었던 적이 있었단다. 죽고 싶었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충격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아빠 때문에 약간 아빠랑 사이가 안 좋다 그러거든요.
네. 네, 맞아요.
심하게 무슨 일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아빠한테 학교 안 간다고 하다가 머리 끄덕, 네, 머리 끄덕이 잡혔어요.
뒤지게 맞았어? 학교는 왜 안 갔어?
그때 너무 가기가 싫었던 거예요. 학교에서 좀 갈등도 많았고, 막 그래가지고.
음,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평생이 혼자다 그래.
네,
혼자다 보니까 우리 학창 시절부터 사실 되게 많이 힘- 학창 시절 좀 힘들게 보냈다 그러거든.
네,
뭔가 되게 혼자서 아둥바둥 살아왔다라는 이야기는 나오고요. 친구랑 괴롭힘 아닌 괴롭힘도 좀 받았다라 소리는 나오니 이게 뭐다 혼자서 결국 고립이 됐다라는 이야기는 나와.
네.
근데 아빠는 이런 거 저런 거 아무것도 몰랐다 그래.
맞아요.
근데 엄마도 아빠를 좀 무서워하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점점 삐뚤어졌단다. 언니야, 신 받고 싶은가 봐.
네?
그죠? 근데 언니야 일단 정신을 좀 차려야지만 이게 들어설 수 있다라는 소리는 나오고요.
네, 맞아요.
일단 아직까지 뭔가 무르익은 건 아니다 보니 어거지로 신을 받아도 뭔가 탁 차고 나가긴 힘들다 소리 나와요. 내가 볼 때 일단 우리 언니 일을 어느 정도 하면서 내 뭔가 직업적인 걸 좀 찾아야지 될 거는 같고, 음, 분명히 이쪽 길로 어떻게든 한 번이 됐든 두 번이 됐든 들어설 일이 있겠다라는 소리는 나오니 내가 볼 때 마음의 준비는 하시는 게 나을 거는 같아.
네. 네. 네.
근데 우리 언니가 좀 성향 성격이 고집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언니야 이제 잘못 가게 되면 솔직히 한번 꺾이고 넘어갈 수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받아도 이게 뭔가 꾸준하게 가지 못하고 한번 꺾일 일이 있겠다 소리는 나오니 일단 올해는 우리 언니가 어떻게 돈이 생겨도 가는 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돈을 조금 모은 상태에서 내후년에 그래도 내가 진심으로 나를 끌어줄 수 있는 언니 같은, 엄마 같은, 선생님 같은 그런 사람을 잘 찾아야지만 내가 그래도 온전한 이 길을 갈 수 있겠다 소리는 나오거든요.
네.
아시겠죠?
네.
우리 언니가 올해년에 잠깐 내가 어떤 남자 때문에 엮여서 조금 잘못된 길로 빠질 수도 있겠다 소리가 나와요.
네.
일단은 힘들어도 원래 아버지란 존재가 다 무겁고 불편하고 어려운 존재예요.
네.
언니, 저도 그랬거든요. 그러니 힘든 건 힘든 건 대로 내려놓고 어쨌든 언니야, 언니 혼자 살면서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맞아요.
본인이 제일 잘 알죠? 누가 도와주대 언니를.
네.
그러니 좀 이겨내시고요.
네.
너무 마음이 깝깝하고 답답하면 부산에 한번 내려도 오, 오고 한번 연락이라도 해서 법당도 오고 해요.
네. 어, 감사합니다.
내가 언니야 어찌됐든 여기 와서 한 번 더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하면 좋을 거는 같아. 그동안 마음 착실하게 잘 있고 자꾸 딴 데 빠지려고 하지 말고 집 나가봤자 고생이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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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간 공부도 해야 되니까 신은 신 공부도 시키지만 인간 공부도 시킵니다. 알겠죠?
네. 네.
그게 어느 정도 우리 언니가 잘 넘겨서 가면 돈은 알아서 생겨.
아.
진짜로 나도 돈이 뚝 떨어졌어.
네.
그렇듯이 본인이 인간 공부를 잘 견뎌야지만 뭐다? 신의 공부도 나중에 시켜준다 알아서.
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견디고 아직 무르익진 않았거든요. 나중에 제대로 터질 때가 곧 올 거니까 올해 년만 참아요.
네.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 주고 힘든 거 내가 어찌됐든 챙겨주고 해봐 줄 테니까 어, 너무 아빠가 힘들게 하거나 너무 본인 마음이 외로울 것 같고 죽을 것 같으면 연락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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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저 들어가요.